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마이타임 엣 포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무슨 낚시대회라고 떴는데, 아니 낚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낚시대회를 한다고? 음, 댓글을 제가 쭉 다 봤어요. 다 봤는데 되게 좋은 정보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근데 문제는 <laughs> 낚시를 하면 돈이 되게 어, 많이 벌린다고 다들 낚시를 하라고 계속 하셔, 하시더라고요.
It worked. It really worked. The world looks so different now that I'm still not used to it. But thank you so much. I'm so sorry for my behavior yesterday.
<laughs> 그래가지고 낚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은 낚시를 해야지 했는데 낚시대회가 <laughs> 뭐 연습도 안 했는데 낚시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거든요. 그냥 뭐 엄청 어렵진 않겠지? 그래서 저때 사마 이야기까지 했는데 사마한테 안경을 줬잖아요. 사마가 색맹이어서 무슨 안경, 특별한 안경을 좀 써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걸 줬는데 음, 세상이 달라 보여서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해가지고
I didn't sleep a wink last night. This is so great.
한숨도 못 잤대요. <laughs>
I'm happy for you.
그래.
I can do what I love without reservation again.
아, 맞아. 미용실. 그래가지고 미용실을 그때 어디 있나 알아볼라 했는데 제가 편집해놓은 영상 중에 미용실 하나가 <laughs> 보이더라고요.
Barbershop, here I come. And I'll tell you what, your next haircut is on me.
그래서 어? 저게 혹시 사만의 미용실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거기로 가면 될 것 같고, 호감도 왜 어디 갔어요? 사라졌어. 뭐야? 지나간 것도 아니고 사라진 거야. <laughs> 뭐지? 시청에서 온 편지. 이번 달 십구 일은 여명의 날 축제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 <laughs> 여러분께서 십팔 일 전에 선물을 준비하여 게일 시장님께 제출하세요. 축제 당일날 비행선에서 이 선물들을 뿌릴 것입니다. 오, 오, 언제 한다고요? 십팔 일 전에 선물을 준비하라고? 아, 그럼 이 선물들을 다 준비하면은 위에서 뿌릴 때 그냥 알아서 받는 건가? 뭐를 하지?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이 달력 십이 일. 아, 내일도 낚시대회를 하긴 하네요. 야, 아침 여덟 시부터 해? 근데 내가 낚시도구가 있던가? 좀 있으면 시작하네요? 좀 있으면 시작을 하는데, 어... 어, 나 이거 있지 않나? 낚시도구. 음... 어, 없네? 아, 그때 그거 만들어준 거였지. 이거 미끼. 아, 미끼도 그럼 많이 필요하지 않나? <laughs> 갑자기 준비를. 어, 만들면 되는데, 이거 금방, 아, 만들 수 있구나.
짠. 이 미끼를 어떻게 하죠, 그러면? 낚시하게 되면 알아서 미끼가 잡히나? 다 됐고요, 이거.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laughs> 채집. 어, 그럼 오늘 이거는 별로 못하겠다. 연료가 부족하다고? 음, 오늘 만드는 거는 그러면 조금 뭐 세 시 이후에 하면 될 것 같고요. 얜 누구야? 센트? 아, 관광객이야? 아주만 옛날에 게임기라는 물건이 있대. 그것으로 여러 사람들이 게임 안에 들어가 서로 대결하고 같이 즐긴대. 특이하네. 근데 낚시대회가 어디서 열리죠? 여긴가? 낚시터? 우와, 버스가 있어. 어, 미용실. 여기, 어, 음, 낚시터는 굉장히 많은데 어디서 한다는 건지 모르겠다. 명절 선물? 아, 뭘 만들지? 잠깐만요. 이거 낚시대회가 어디서 열리는 건지 알아야 되는데? 저쪽 맞나? <laughs> 낚시하러 가야지. 여기가 아닐까. 우와, 버스 돌아다닌다. 여기 있던 버스가 그새 일로 갔네요? 이거 진짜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건가? 어디서 해요? 어디서? 잠깐만. 명절 섬, 어, 여기네? 너무 먼 거 아니야? <laughs> 낚시터 낚시대회. 아이고, 가야겠다. 너무 멀어. 낚시하면은 돈을 진짜 많이 벌 수 있다 하더라고요. 만 원, 이만 원? 초보자가 그 정도 벌 수 있다, 벌 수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난 초보자니까. <laughs> 아직. 그 정도만 벌 수 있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게 거의 다 비싸니까. 저긴가? 어, 여기 뭐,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낙하산 성게가 여기 있는 거구나. 이거 퀘스트 있잖아요. 예, 이거 맞지?
음, 그러면 낚시하는 김에 옆에 얘도 때리면 되겠다. <laughs> 응. 아, 그럼 나도 우산을 만들 수 있는 건가? 이게 우산 책이 있네요. 음, 좋은데. 가보자. 아, 얘가 우산을 들고 있네. 우와, 낚시대회다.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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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도 낚시할래. 어? 뭐지, 뭐지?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 죽은 건가? <laughs> 어떻게 하는 걸까? 어구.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말을 걸어? 선물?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선물이 문제가 아니라 낚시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이 뭐야? 낚시 대회 배지? 참가하기. 아, 이백 골드를 지불하라고요? 잠깐만. 돈이... 아, 돈 되구나. 나 아까 빨간색으로 떠가지고 안 된다는 줄. 확인. 아싸. 어? 아니요? 왜? 낚시. 미끼를 물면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서 낚시하면 되고, 감탄? 느낌표로 빨간색 원, 원의 선의 장력을 표기하고, 해봐야지 알겠다. 뭐 하는 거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땡겨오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헉, 누가 일 등이야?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내가 일 등이라는 거 아닌가? 지금? 어, 왜 이렇게 쉬워? 낚시? 우와, 별게 다 잡힌다. <laughs> 응! 뭐야, 저 사람. 헐. 엄청 큰 거 갑자기 일 위를, 일 등이네, 일 등. 와, 저 큰 물고기 안 잡히네. 오. 뭐죠? 저 일 등인 사람? 갑자기 일 위야. <laughs> 아, 도망갔대. 와, 제쳤어. 어, 뭐지? 왜 안 되지 갑자기? 네, 미끼만. 응? 이거를 잘 땡겨갖고 와야 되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헉! 아싸. 어, 미끼가 없대요. 어, 미끼. <laughs> 어, 미끼 주세요. 아니요. <laughs> 미끼. 나 어디가? 얘 왜 이래? 어? <laughs> 꼈는데? 아예 안 움직여요. 어? <laughs> 어떡하지? 미끼를 구해와야 되나? 미끼 구해와야 돼? 어, 근데 이렇게 되는데? 음, 어쩔 수 없다. 미끼를 사고 싶어도 살 데가 없, 없는데? 음, 근데 <laughs> 미끼가 없어. 확인 누르면은 완전 끝나겠지. 이거 기다려봐야겠다. 시간도 다 지날 때까지. 아, 내 점수를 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네, 칠십육인데. 그, 어딨지? 저 두 번째 사람. 얘지? 히긴스. 방해를 할까? 아이고야. 방해해야지. 어, 잡았어? 아니야? <laughs> 방해해야 돼. 와, 쟨 되게 못 잡는다. 레밍턴? <laughs> 아까 얘가 갑자기 저를 일 위를 제쳐가지고. 아, 내가 이겼네. <laughs> 끝, 끝, 끝. 오, 칠십육? 낚시대회 순위. 내가 일 위다. 하하. <laughs> 일 등 보상은 낚시대회 배지, 생선 베이컨 말이, 연어 크림. <gasps> 야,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좋은데? 아니, 이, 와, 이거, 이거, 이 너무 좋다. 세 시까지 한다 그랬죠? 그럼 이거 계속 내가 일 등 하면 계속 받는 건가? 어, 그러면 나야 진짜 완전 <laughs> 땡큐지. 이게 세 시까지니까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어디서 구하나? 미끼를. 와. <gasps> 심지어 가져가지도 않았어. 나한테 줬어. <gasps> 와, 육십이야 가격이. 이거 진짜 다 팔면 부자 되겠다. <laughs> 아, 이래서 낚시를 하라는 거구나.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음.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좋은데? 이제, 어, 부자, 부자 되겠다. <laughs> 아니, 근데, 이, 미끼를 쟤네가 팔면 좋은데 미끼를 안 파네요? 근데 지금 애벌레가 안 나와서 애벌레가 나올 생각을 안 한다. 음, 근데 애벌레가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그 덤불 같은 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덤불까지가 너무 멀어서 저기는 뭐 좀 뭐 이렇게 애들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미끼를 그냥, 그냥 때리자 얘네. 뭐 대회는 나중에도 될 것 같고. 레벨 칠이니 왜 이렇게 세? 아닌가? 구다. 아니 우리 집 고양이가 왜 이렇게 울지? <laughs> 미끼를 얻으려면 저기, 어? 저거 뭐예요? 상자 아니야? 근데 내가 저기 가려면은, 아, 여기가 연결되는 다리가 없죠. 그, 그래서 내가 그 다리를 만들고 있는 건데, 그러면 어, 벌써 한 시가 됐고 애벌레를 구하기에는 좀 늦은 것 같고요. 응? 나는 하나만 때렸는데 어떻게 두 개가. 헉! 애들이 너무 세. 됐다. 내가 레벨이 십이구나. 우와, 이건 뭐야? 풍선성게? 애들이 와서 막 때려요. 뭐지? 우와. 아니 갑자기 애들이 막 신기하다. 엔피씨가 막 모여가지고 때리네? <laughs> 엄청 위험한 애인가? 얘네가 높은 레벨들은 제가 가기만 해도 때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도 이십 몇 짜리가 <laughs> 나를 그냥 막 때리려고. 없나 이제? 지금 몇 개, 한 열 개면 되거든요? 아, 모자르네. 두 개가 모자르다. 음... 아, 이 낚시 배지.
아, 어차피 나 얼마 없어서 안 되구나. <laughs> 열 개 있는 걸로 아는데? 저런 거 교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건 뭐야? 사팔눈? 아니, 너네 그렇게 모여있으면 반칙 아니야? 이게 뭐야? 여러 마리가 이렇게 되는 게 어딨어? <laughs> 이건 아닌데? 어, 애들 막 도망간다. 얜 나한테 오는데? 고기, 고기 그 바비큐 해먹고 싶은데 그거 만들어야겠다. 나 아직 상태 괜찮지? <laughs> 아직 그렇게 죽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얘네가 준 음식이나 먹어야겠다. <laughs> 어? 아, 다 됐나 보다. 얘도 여기 있었구나. 낚시대는 종료가 됐고요. 음, 이거 체력 차는 게 아니네? 어, 최대 생명치, 최대 체력. 이거 하나 먹을까? 이거밖에는 없는 것 같은데? 먹자. 어, 잠깐만요, 아저씨.
I knew I could count on you.
아, 밀지 마.
Now I can get some more umbrellas made before it rains again.
역시 너를 믿을 수 있어. 다음 장마기 전에 우산을 더 만들 수 있어. 장마기? <laughs> 아무튼 이거 하나만 차는 거였나? 체력. 체력만 차는 거네? 그러면 이게 생명치? 아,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지? 이렇게 먹고요. 됐다. 좋은데? 그럼 난 이제 여기서 볼일을 다 봤고요. 어? 그러면 선물을 그냥 미리 아무거나 줄게요. <laughs> 딱히 뭐 만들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음, 음, 물고기? <laughs> 이런 거 줄까? 아, 근데 뭐 딱히 만들어서 줄 만한 그런 거는 뭐 없어가지고. 만들어서 줄 게 뭐가 있지? 야광어나 줄까? 하나만 줄 건데. 음,
Not bad. Looks like you put some thought into it.
<laughs>
I'm sure the celebrations for the Day of the Bright Sun are a bit different in Barley.
아, 사십 년? 됐다. 이렇게 하고요. 다행히 하나만 줬네. 다른 거 선물을 주고 싶어도 뭐 딱히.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아, 이렇게 해서 우산을 만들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일단 나는 다시, 아, 팔까? 팔아가지고 돈을 좀 벌고, <laughs> 그리고 원래 만들고 있었던 걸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미용실. 얘가 무료로 해주, 해준다고 했으니까 해주지 않을까? 머리 자르기. 아, 첫 번째 무료야. 완전 좋아. 아니, 제가 머리가 좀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너무 시골 소녀 같아가지고 <laughs> 좀 그냥 귀엽게?